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돌격 앞으로!
돌격 앞으로!
벌써 엄청 젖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네, 저 전투는 시작된 것 같아요.
아유.
우리 빨리 나갑시다.
전투라니요. 축제요, 축제. 신촌 물총 축제. 이게 올해로 7번째예요. 2013년부터 시작을 해서 무려 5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 축제예요.
진짜요? 엄청
그냥 뭐 여름 최대 축제라고 해도 될 만한 그런 축제죠.
진짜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이 축제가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무료예요.
와,
공짜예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 사실 오늘 너무 폭염이 절정이라 그래가지고 나오기 싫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안 나왔으면 후회할 뻔했어. 너무 시원하고, 그리고 여기 신촌 거리가 하나의 엄청나게 큰 물놀이장으로 변한 것 같아요.
그쵸. 시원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물총을 쏘다 보면 스트레스가 막 팍팍 풀려요.
아니, 근데 이거 방법 좀 알려주세요. 이게 지금 누구한테 쏴야 돼요? 적군이 누구고 아군이 누구예요?
아, 이게 해마다 컨셉이 바뀌긴 하는데 올해는 반란군한테 왕국을 뺏겼어요.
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힘을 합쳐서 반란군한테서 왕국을 뺏는 거예요.
그래서 적군이 누구냐고요?
사실 아무한테나 막 쏴도 돼요. 근데 그 말인즉 제가 오늘 합법적으로 조미영 씨한테 물을 먹일 수 있다는 거죠. 네, 절호의 찬스 놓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놀다 보니까 피서를 다른 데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예.
한국은 피서를 즐기는 방법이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바다나 뭐 계곡을 가는 건 기본이고, 바다에서 뭐 타는 웨이크보드나 윈드서핑, 이런, 네, 수상 스포츠.
그쵸, 그쵸. 수상보트. 뭐니 뭐니 해도 그냥 에어컨 딱 시원하게 틀어놓고 방송 딱 하면서 시원하게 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저 처음에 한국에 와가지고 정말 신기했던 게 오히려 이 에어컨 바람이 너무 빵빵하니까 실내가 더 춥게 느껴지는 거예요.
시원하게. 아, 맞아요. 저는
여름인데 여기는 너무 뜨겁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름인데 더 추워. 막 감기 걸리고.
아, 저는 처음에 에어컨을 이렇게 틀어놨는데 이 사람들이 미쳤나 싶었어요. 이게 전기를 이렇게 팡팡 쓰면 어떡하냐. 저는 이제 북한에 있을 때 전기가 들어왔을 때 선풍기 겨우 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선풍기만 있어도 그냥 감지덕지였는데.
네. 그렇죠. 그리고 여름을 이겨내는 방법 중에 뭐 등목도 하고, 네, 그리고 나가서 이렇게 물총 쏘면서 애들이랑 수영도 하고.
강가에서.
네. 근데 여기 도심에서 이렇게 물놀이 하니까 너무 신기해요. 그냥 놀러 갈까요?
갈까요?
조명 너무 놀러 앞으로! Is that first time you guys water festival here?
Yeah.
So how was it?
I love it. I love it. I love it. This is amazing.
So what was the most like fun?
The most fun.
Yeah.
Being out and being free and shooting everybody.
So you don't have this kind of festival in your country?
Not an official one.
It's not a festival. It's not like an official festival.
Yeah. It's just a hot day and then we want to play.
So you wanna come again?
Of course.
Definitely.
Yeah, we want to come again.
Why?
Because it's fun.
Fun.
What was the fun?
We told you.
I mean, look at us. Look at us. We're having fun. We're wet.
You didn't wet any? Oh, you wet?
Yeah, I'm wet. I'm wet. You see? That's why it's free. And I love it because like everybody's like one. Everybody's just like having fun. That's why I like it. Everybody's having a good time.
복장이 굉장히 독특해요. 이게 뭐예요, 이게?
수박이에요.
아, 수박이에요. 와, 너무 시원해 보인다. 그러면 물총축제 오기 위해서 전에 이렇게 다 준비를 하신 거예요?
작년부터.
작년에 사고 올해 또 왔어요. 재밌어서.
작년이랑 올해랑 뭐가 좀 달라진 게 있어요?
사람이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또 연령대도 되게 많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는 20대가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어린 친구들부터 좀 어르신분들까지 해가지고 연령대가 좀 늘어난 것 같아요.
I really like because I have a gun, so I can shoot people and they shoot me back, and it's like a lot of fun.
Yeah, I like shooting people. And We share.
But you don't have a gun.
We share.
Oh, you share the one gun.
Yeah, we take turns.
That's impossible. How are you guys doing that?
That's why we're so wet. Yeah.
So you shooting Or you specific
Oh no, I just, if I see someone, like if I see those guys over there, I'll shoot it right now. <laughs> This is fun.
Everybody?
Everybody, anybody, kids, adults, it doesn't matter.
No reason.
No reason.
Or the girlfriends on their boyfriend's shoulders.
Oh yeah.
Yeah, we like to get that.
So you're shooting the couple.
Yeah.
뭐 남녀노소 국적 불문 다 즐길 수 있으니까 더 신나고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세계 10대 축제 중에 하나인 태국의 송크란 축제를 다녀왔잖아요.
진짜?
거기는 여기보다 더 커요, 물축제가. 거기는 도시에 그냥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들한테 물을 서로 뿌리는 거거든요.
아, 와, 진짜 근데 이런 거를 우리 동네 막 청진에서 하면
너무 재밌겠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
한국은 때마다 여기 말고도 뭐 양평, 장흥, 산천 이런 데서는 지역 특성을 살린 물축제가 열리고 있어요.
근데 북한은 사실 이런 지역적인 축제가 없잖아요. 거의 뭐 국가적인 축전 그 정도밖에 없고 이런 축제가 없으니까 진짜 북한에서도 열리면 아마 20대들이 아예 난리가 날 거예요. 그죠?
근데 또 많은 사람들이 물을 왜 이렇게 팡팡 쓰냐, 먹을 물도 없는데 이렇게 걱정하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있긴 하죠.
작년에 여기서 물을 100톤을 썼거든요?
100톤이나요?
네, 그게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한 1억은 넘지 않아요? 아니에요?
땡! 네, 100톤이 21만 원밖에 안 돼요.
21만 원밖에 안 한다고?
네, 물값이.
아, 진짜요?
그러니까 물값이 많이 싸니까 이렇게 축제를 즐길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럼 우리 오늘 마음껏 즐겨도 되겠구나. <laughs>
근데 사실 북한에서는 수도에서 물이 나온다라는 개념이 좀 없는 지역들이 있잖아요.
네.
다 길어먹잖아요.
물이 안 나올 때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물을 팡팡 쓰는 걸 사람들이 만약에 보면 아, 조금은 너무 낭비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한국은 수도가 팡팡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팡팡 쏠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야, 얘 진짜 어떡하냐.
야, 너 아직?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어때요, 와보니까? 재밌어요?
와, 진짜 여름에 더위 날리는 데는 이만한 데가 없네요. 최고네요, 최고.
저는 정말 날마다 이런 날이었으면 좋겠어요. 조미영 씨 합법적으로 물 먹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와, 이거 근데 주변에 진짜 다 알려야겠어요. 와, 진짜 짱, 짱.
그렇죠?
너무 신나요.
그리고 여기 근처에 보면 물총 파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이 물총을 팔고 난 수익금들을 불우이웃 돕는 사용한대요.
진짜 많이 판다. 네. 이게 그렇게 좋은 행사였어요?
네, 이거 얼마나 좋아요. 우린 정말 스트레스 팍 풀리게 놀고 수익금은 불우이웃 돕고 일석이조 아닙니까?
와, 이거 해마다 와야겠네. 해마다 와요.
해마다 와야죠.
해마다 와야겠어요.
근데 해마다 오는데 이런 거 놀고 꼭 챙겨가세요.
네.
이거 행사 끝나고 이거 버려진 쓰레기나 물총 때문에 줍는 사람들이 그렇게 고생을 하신대요.
아, 이걸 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쓰레기도 많이 버려지고 이러니까 꼭 본인이 쓴 거 본인이 챙겨가는. 네.
아, 아니, 저는 당연히 내 거는 내가 챙기고, 유성 씨 이거 혹시.
네. 아니요, 저 여기 이거를 가져다가 또 재활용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거기 갖다 드릴 거예요.
아니, 내가 재활용할게요. 아니, 제가 재활용하면 되잖아요.
아니, 저 아직 안 끝났어요.
제가 할게요.
좀 더 놀다 갈게요. 좀 더 놀다 갈게요. 좀 더 놀다 가요.